예, 이번 시간에는 소방기계산업기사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 시행한 제사 과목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소방기계시설의 구조 원리죠. 그래서 육십일 번에 보면 요 피난사다리에 요 중량 기준 중에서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올림식 사다리하고 요 내림식 사다리의 예, 중량 기준을 물어본 거죠. 자, 이게 어떤 건물이 있을 경우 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사다리를 올리는 거, 요 밑에는, 밑에는 미끄럼 방지 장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올림식 사다리라고 하는 거죠. 자, 어떤 건물이 있으면 이 위에서 사다리를 내리는 거 있죠. 이런 거 우리가 내림식 사다리라고 하죠. 그래서 이 올림식 사다리는 중량 기준이 예, 삼십오 킬로그램 이하가 돼야 되는 거고, 내림식 사다리는 중량이 이십 킬로그램 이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맞는 답은 요 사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이 올림식 사다리의 중량은 삼십오 킬로그램 이하, 예, 내림식 사다리는 중량이 이십 킬로그램 이하죠. 다음 육십이 번 가죠. 자, 육십이 번은 여기 고발포용 고정포 방출구의 요 팽창 비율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팽창 비율은 발포 후에 요 체적을 발포 전 포 수용액 체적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요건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그 비눗물 있죠? 자, 비눗물 일 리터 가지고 거품을 백 리터를 만들었다 가정을 하면 예, 팽창비가 예, 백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고발포용 고정포 방출구죠. 그래서 여러분이 저발포하고 요 고발포 구분을 할 때 요 저발포는 팽창비가 이십 배 이하고요. 요 고발포는 팽창비가 팔십 배 이상, 예, 천 배 미만이라는 거 요 꼭 암기해 놓으셔야 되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요 저발포, 고발포 할 수 있는 포소와 약제는요. 저발포는 담백포, 합성 계면활성제포, 수성막포, 알코올포를 저발포로 할 수 있고, 고발포로 할 수 있는 것은 요 합성 계면활성제포 하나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합성 계면활성제 포는 저발포로도 할 수 있고 고발포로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발포의 그 원액의 비율은 예, 삼 퍼센트형이 있고 육 퍼센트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고발포는 일 퍼센트형하고 예, 일 점 오 퍼센트형, 그 다음에 이 퍼센트형 이렇게 그 세 가지가 있다는 거 같이 여러분이 정리해 놓으면 좋죠. 그래서 고발포니까 팽창비가 팔십 이상 백 미만이 맞는 답이 되죠. 다음 육십삼 번 가죠. 자, 대형 소화기에 소화약제의 그 최소 충전 용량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대형 소화기 요 기준은요, 머리글자 이용해서 포각물, 분할탄. 그래서 이 포각물은 요건 그 물계통의 그 소화기죠. 그래서 요건 단위가 리터예요. 자, 분할탄은 가스계 소화설비죠. 소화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단위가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포가 이십, 이, 육, 팔, 그 다음에 분할탄은 이, 삼, 오죠. 그래서 여기 지금 충전 용량으로 옳은 걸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일 번은 기계포죠. 자, 포소화약제는 이십 리터 이상이죠. 그래서 요건 틀렸고, 자, 분말 요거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죠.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맞는 답이네요. 그 다음에 씨오투는 탄산가스죠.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죠. 그래서 틀린 거고, 강화액 소화기, 강화액 소화기는 육십 리터 이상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대형 소화기, 포각물 분할탄에서 이육팔, 그 다음에 이삼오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면 되겠죠. 또 소화기의 능력 단위하고 요 보행거리인데요. 소형 소화기는 능력 단위가 일 단위 이상이 돼야 되고, 대형 소화기 능력 단위 미만, 설치 거리는 보행거리 이십 미터 이내, 또 요 대형 소화기는 A급은 십 단위 이상, B급은 이십 단위 이상이죠. 요 설치 기준은 보행거리 삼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가 돼야 되죠. 다음에 육십사 번 가죠. 자, 육십사 번은 소화용수 설비인데 유수의 양이 얼마 이상일 경우에 소화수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가, 이걸 물어본 건데, 이건 화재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예, 영 점 팔 세제곱 퍼 분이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일 번이 맞는 답이죠. 자, 소화수조하고 저수조.
내용을 보면은요, 소화수조 채수구로부터 이 미터 이내까지 접근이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화수조에 또는 저수조의 저수량이죠. 그래서 여기 일, 이 층 바닥 면적 합계가 만 오천 제곱 이상일 경우에는 예, 기준 면적이 칠천오백 제곱, 나머지 기타는 만 이천오백 제곱이죠. 그래서 요 수원의 양 계산할 때 이건 연면적을 요 기준 면적으로 나눠 가지고 요걸 계산했을 때 소수점이 나오면 무조건 절상이에요. 반올림하는 것이 아니고 무조건 절상. 자, 예를 들면 이 점 일이가 나왔다. 그럼 여기는 정수로 표기해서 삼이 된다는 거죠. 여기에다 곱하기 이십 세제곱을 곱해주면 바로 수원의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기준 면적 꼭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요거 이 차 실기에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자, 흡수관 투입구하고 채수구 수죠. 그래서 흡수관 투입구는 한 변이 영 점 육 미터 이상, 이렇게 사각형일 경우에는 여기도 영 점 육 미터 이상, 이쪽도 영 점 육 미터 이상이 돼야 되고, 이게 원형일 경우에는 직경이 영 점 육 미터 이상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소요수량이 팔십 미만이면 흡수관 투입구 한 개 이상, 팔십 세제곱 이상이면 흡수관 투입구 두 개 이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채수구 설치 기준이에요. 자, 채수구 설치 기준 여러분 육십오 밀리미터 결합금속구 설치하고, 자, 소요수량이 이십에서 사십은 채수구 한 개, 사십에서 백은 두 개, 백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채수구가 세 개 이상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채수구의 설치 높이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 그 다음에 유수의 양이 분당 영 점 팔 세제곱 이상 유수를 사용할 수 있을 경우에는 면제가 된다는 거죠. 즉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자, 가압 송수장치 설치 기준. 소화수조나 저수조가 지표면으로부터 바닥까지 깊이가 사 점 오 미터. 자, 여기 수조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가, <clears throat> 여기가 지, 지상이 되고 이쪽이 지면이 되겠죠. 자, 이 높이가 사 점 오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요 가압 송수장치를 설치하라는 거죠. 그래서 소요 수량이 이십에서 사십, 그러면 가압 송수장치의 양수량은 분당 천백 리터 이상, 사십에서 백일 경우에는 이천이백, 백 이상일 경우에는 삼천삼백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꼭 여러분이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요 채수구 개수하고 요 가압 송수장치에서 분당 양수량 꼭 암기해 놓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소화수조가 옥상이나 옥탑에 있을 경우에는 지상에서 영 점 일오 메가파스칼 이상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소화수조가 옥상에 있을 경우에 요 지상에서 반, 그 압력이 영 점 일오 메가파스칼 이상 나와야 된다는 거죠. 다음 육십오 번 가죠. 자, 육십오 번은 가스 압력식 기동장치의 기준인데 틀린 거 찾아내라는 거죠. 자, 기동용 가스 용기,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는 이십오 메가파스칼 이상 압력에 견뎌야 되죠. 자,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내압 시험 압력의 영 점 육사 배가 아니고 영 점 팔 배부터 내압 시험 압력 이하에서 작동하는 요 안전장치 설치되는 거 맞죠? 그래서 틀린 것은 이 번이 바로 답이네요. 자, 기동용 가스 용기의 용적은 오 리터 이상. 저장하는 약제는 예, 질소 등 비활성 기체인데 육 점 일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으로 충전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씨오투, 씨오투 소화 설비를 보면 여기에 고압력 가스 용기가 있죠. 자, 이쪽에 이제 안전밸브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각 방호구역으로 가는 선택 밸브가 있죠. 자, 그럼 이쪽에다 기동용 가스 용기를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요놈이 선택 밸브 열어주고 다시 이 저장 용기 쪽으로 가서 저장 용기의 그 밸브를 갖다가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요게 바로 기동용 가스 용기예요. 그래서 요건 오 리터 이상, 그다음에 압력은 육 메가파스칼 이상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죠. 자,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압력 게이지 설치하는 거 맞죠? 자, 여러분이 요 씨오투 소화 설비에서 요 자동식 기동장치인데요. 반드시 자동화재 탐지 설비하고 연동이 돼야 되고요. 자동식 기동장치에는 자동식이 안 될 경우, 작동이 안 될 경우에는 수동으로도 이제 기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되죠. 자, 전자, 전기식 기동장치일 경우에는 일곱 병 이상의 저장 용기를 동시에 개방할 경우에는 두 병 이상의 그 기동 용기를 갖다가, 아, 두 병 이상의 그 저장 용기에 전자 개방 밸브를 부착해야 되죠. 자, 가스 압력식 기동장치일 경우에는 밸브의 그 압력은 이십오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뎌야 되는 거. 그래서 이 안전장치는 내압 시험 압력의 영 점 팔 배에서 내압 시험 압력 이하에서 작동. 기동용 가스 용기의 용적은 오 리터 이상, 충전하는, 충전하는 압력은 육 메가파스칼 이상. 다음 육십육 번 가죠.
자, 육십육 번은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인데, 예, 틀린 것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천장의 기울기는 천분의 백육십팔을 초과하면 안 되는 거 맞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철제나 목재의 돌출 부분은 백이 밀리미터를 초과하면 안 되죠. 자, 여기 사 번에 보면 해당 층의 높이가 십 미터가 아니고요. 이게 십삼 점 칠 미터 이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거 사 번으로 답을 암기하는 게 낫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안전 기준 보면은 해당 층의 높이는 십삼 점 칠 미터 이하가 돼야 되죠. 자, 천장의 기울기는 천분의 백육십팔을 초과하면 안 되고요. 철제나 목재 돌출 부분 백이 밀리미터를 초과하면 안 되죠. 다음 육십칠 번 가죠. 자, 육십칠 번은 물분무 등 소화 설비 중에서 요 씨오투 소화 설비죠. 자, 인명구조기구의 설치 기준 중에서 예, 옳은 거를 갖다 찾는 거예요. 씨오투 소화 설비는 인명구조기구 중에 공기호흡기를 설치해야 되죠. 그래서 요 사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용도별, 장소별 설치돼야 되는 요 인명구조기구 여러 번 읽어보셔야 돼요. 자, 칠 층 이상 관광호텔하고 오 층 이상 병원. 여기는 방열복, 방화복 또는 공기호흡기, 인공소생기를 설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각 두 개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수용인원 백 명 이상인 영화상영관, 대규모 점포, 지하 역사, 지하 상가는 공기호흡기를 층마다 두 개 이상. 다음에 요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중에서 요 씨오투 소화설비 설치 대상은 공기호흡기를 출입구 외부 인근에 한 대 이상 비치를 해야 되죠. 다음 육십팔 번 가죠. 자, 육십팔 번은 물분무 소화설비의 요 송수구 설치 기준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을 쓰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가연성 가스의 저장 취급 시설이에요. 자, 이때 어떤 건축물이 여기가 가연성 가스를 저장 취급할 경우에 여기 송수구 설치 기준이죠. 그래서 이 송수구는 이 거리가 얼마 이상 떨어져야 되냐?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십 미터 이상 거리를 띄울 수가 없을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철근 콘크리트로 방호벽을 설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가로가 일 점 오 미터 이상, 세로가 이 점 오 미터 이상 요 방호벽을 설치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송수구는 방호 대상물로부터 이십 미터 이상 띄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십 미터를 못 띄울 경우에는 천, 철근 콘크리트 벽으로 일 점 오 미터 이상, 그 다음에 이 점 오 미터 이상 폭, 철근 콘크리트 벽으로 가려진 그 장소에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거 거꾸로 얘기했네요. 폭이 가로가 아니고 폭이죠. 요 철근 콘크리트의 요 벽은 높이가 예, 일 점 오 미터, 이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이상, 그리고 폭이 예, 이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물분무 소화설비에서 요 송수구, 그래서 육십팔 번의 답은 이십 미터하고 일 점 오, 이 점 오에서 요 이 번이 바로 답이 되죠. 자, 송수구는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 소화 작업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고, 이 경우 요 가연성 가스 저장 취급시설은 방호 대상물부터 이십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 이 이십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지 못할 경우에는 폭이 일 점 오 미터, 높이가 이 점 오 미터 이상의, 아, 높이가 일 점 오, 폭이 이 점 오 미터, 철근 콘크리트 벽으로 가려진 장소에 설치가 돼야 되죠. 자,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 쌍구형. 송수구는 바닥 면적이 삼천 제곱을 넘을 때마다 한 개인데 최대 다섯 개까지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송수구의 설치 높이, 이건 다 공통이에요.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죠. 다음 육십구 번 가죠. 자, 육십구 번은 마찬가지로 이 가연성 가스 저장 취급 시설인데 여기에다가 연결, 예, 살수 설비 설치한다는 거죠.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자, 가스 저장 탱크, 가스 홀더, 가스 발생기 주위에 설치해야 돼. 헤드, 요 상호 간의 거리는 얼마 이하로 해야 되냐. 여기는 가스 저장 탱크는 이 전용의 헤드를 설치해야 되는데, 이 전용이라는 것은 개방형 헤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용일 경우에는 삼 점 칠 미터 이하가 돼야 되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사 번이죠. 다음에 여러분 이 연결 살수 설비, 요 가스가 아닌 나머지 기타죠. 요거 전용일 경우에는 삼 점 칠 미터 이하, 이건 공통이고요. 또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경우에는 이 점 삼 미터 이하죠. 또 여러분이 연소 방지 설비 있어요. 요거 전용의 헤드를 설치할 경우에는 이 미터 이하, 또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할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 이하라는 거, 요 두 가지 여러분이 구분해서 여러분이 암기 꼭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가스 저장 탱크 이런 데는 헤드 상호 간의 거리가 삼 점 칠 미터 이하. 그 다음에 요 헤드의 살수 범위는 중간, 윗부분이 모두 포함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 다음에 칠십 번 가죠. 자, 칠십 번은 연소 방지 설비 방수 헤드 설치 기준인데 틀린 거 찾는 거죠. 자, 헤드 간의 요 수평 거리는 연소 방지 설비는 전용이 이 미터 이하. 이거 맞는 얘기죠. 자, 스프링클러 헤드 사용할 경우 일 점 오 미터 이하 맞죠? 자, 살수구역은 환기구 등을 기준으로 해서 지하구의 길이 방향 삼백오십 미터 이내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하되, 예, 하나의 살수구역의 길이는 예, 삼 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죠. 그다음 천장 또는 요 반자의 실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 요게, 요거는 일반 기타 소방대상물이죠. 그래서 연소 방지 설비의 요 배관 설치 기준을 보면은 수평, 수평 주행 배관의 그 구경은 백 밀리미터 이상, 그다음 천분의 일 이상의 그 기울기 유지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 살수 헤드의 개수하고 배관의 요 구경, 요거 꼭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 팔십이죠. 그래서 설치 개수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에서 다섯 개, 여섯 개라는 거. 요건 여러분이 연결 살수 설비하고 동일하니까 꼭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연소 방지 설비의 요 헤드 설치 기준이죠. 자, 천장 또는 벽면에 설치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요 전용의 헤드일 경우에는 이 미터 이하, 스프링클러 헤드 설치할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 이하. 자, 살수 구역은 환기 등을, 환기구 등을 기준으로 해서 삼백오십 미터 이내마다 한 개 이상, 살수구역의 길이는 삼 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자, 지하구 같은 경우는 그 발전소 같은 데서 케이블이 이제 여기서 지나가는 거죠. 케이블이. 그럼 이 안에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 여기에다 이렇게 살수 구역을 갖다가 해서 연결 살수 설비를 갖다가, 연소 방지 설비를 갖다가 여기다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거리는 삼백오십 미터 이내마다 하라는 거예요. 요 길이는 삼 미터 이상으로. 그럼 여기서 화재가 나면 이 안에 이 내부만 타고만 다른 데로 번지지를 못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연소 방지 설비예요.